에, 내가 지금 이렇게 수업을 듣고 있는 게 맞는 건가? 어, 선생님이 특별한 얘기를 하지 않는데 잘 하고 있는 건가? 에, 선생님이 잘 가르치고 계신 건가? 이런 생각이 든다면 에, 긴 답변 전에 간단한 답변으로는 잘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근거로서 이제 길게 답변을 드릴게요. 어, 학생이 잘하고 싶은데, 학생이 뭔가 합격하고 싶은데 제가 반대로 한다면 어떻게 되죠? 못하고 결과는 불합격하고, 그러면 그런 기록이 쌓이게 되면 저는 어떻게 되죠? 다음에 학생들이 안 오겠죠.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병들게 하면 저가, 저한테 안 좋은 거죠. 저는 항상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어, 선, 뭔가 수업이 설렁설렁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것은 제가 수업을 설렁설렁 하고 싶어서 그, 그를, 그렇게 해서 불합격시키려고 해서 하는 게 맞다? 음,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음, 선생님이 아무리 결과가 좋게 나야 한다고 알고 있어도 귀찮아서 수업을 제대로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럴 수 있을까요? 제가 수업을 이제 귀찮아서 잘 안 한다. 제가 실시간 인강 같은 경우에 인강, 아, 촬영해 놓은 게 한 삼천 개 정도 영상이 있거든요. 어, 보통의 학생들이 한 삼 년, 사 년 동안 들어도 다 소화할 수 없는 정도의 양입니다.
손님 여러분, 머리 위 좌석 벨트 조심히 꺼질 때까지 자리에 앉아 기다려주세요. 皆様、シートベルトの 着用のサインが消えるまで、補助席にて座って お待ちください。
그래서 그럴 일은 없다. 그리고 이왕 수업을 하면 음, 재밌고 즐겁고 보람있게 하는 게 좋지, 뭔가 대충 설렁설렁 이런 거는 저는 재미가 없어요. 뭘 해도 그렇습니다. 저는 운동을 해도 그렇고 안 할 거면 그냥 안 하는 게 낫다. 그리고 학생이 어, 수업, 아, 그래서 수업이 선생님 제가 만약에 설렁설렁하게 느껴지는 게 어, 난이도가 낮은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거 다 아는 건데, 그런 게 저랑 수업을 한 지 뭐 한 이, 삼 개월 이내다라고 하면 제가 본인 데 대한 파악을 잘 못해서 그럴 수 있습니다. 특히 수업이 뭐 주 십이 회, 십오 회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제가 너무 다양한 수업을 하기 때문에 모든 것에 대한 파악을 이, 삼 개월 만에 못해서 그럴 수 있으니까 난이도를 높여주세요. 선생님, 이 수업은 제가 저에게 쉽습니다. 이건 아는 겁니다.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높여드리고 아는 것은 중복해서 수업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반대의 경우에는 반대로 어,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 또 낮춰드리니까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Cabin crew doors on standby.